다 합산을 해서 수익률을 했는데 프로다. 삼성동 대로변이고 뭐고 간에 저는 안 해요. 반갑습니다. 황 소장입니다. 제가 어, 다리가 좀 불편해서 한동안 현장을 못 나갔는데 아직 말끔히 낫진 않았지만 그래도 현장을 나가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들어서 오늘 이제 나가게 됐고요. 일단 오늘은 좀 해드릴 얘기가 있어요. 뭐냐면 원래는 나와 있는 매물을 다 봤잖아요. 지금 백억대에서 삼백억대 사이에 지금 삼성동 건물을 보고 있는 중이었는데 바로 이전 영상 보시면, 근데 그냥 제가 넘어가는 것도 있었잖아요. 왜냐면 아 이건 별 얘기할 게 없다, 이거는 뭐 아니다, 이런 것들은 아예 이제는 빼려고 해요. 그러니까 여러 개를 본다는 게 예를 들어서 시험이라고 친다면 시험에 나올 만한 것들을 집중적으로 보는 게 맞지, 우리가 시험 볼 때 책의 목차를 열심히 볼 필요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 이거는 얘기할 거리가 있다, 내지는 아 이거와 이거는 비교해서 보면 좋다, 내지는 강남에서 요 위치 강남을 모르는 사람은 좋게 생각하는데 아는 사람이라면 여기 별 볼 일 없다 생각하는 것들, 그러니까 비교평가랑 어 다른 지역이나 강남을 모르는 분들이 알기 힘든, 체감하기 어려운 것들에 대해서 얘기해 주는 게 훨씬 더 맞을 것 같아서 쉽게 말하면 쪽집게로 꼭꼭 집어가지고 비교평가해주고 어, 그리고 뭐 디테일한 것들 조금 더 깊게 얘기하는 식으로 오늘은 찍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오늘 총 보실 건물은 세 개예요. 백칠십억짜리 하나, 이백육십억짜리 하나, 삼백억짜리 하나. 근데 이게 금액대가 다르기 때문에 어, 일 대일 비교 어렵지 않냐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게 평당가로 제가 일단은 볼 거고, 그리고 입지적인 부분을 위주로 볼 거기 때문에 일단은 한번 보시면서 어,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현장 가서 계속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황 소장입니다. 오늘 첫 번째 어, 삼성동 첫 번째 건물 보러 왔는데요. 아, 일단 이 건물 일단 한번 먼저 볼게요. 이 건물은 삼성동 칠십 다시 칠 번지입니다. 백칠십억이고 대지 면적이 팔십이 점 팔이 평, 평당 이억 오십이만 오천 원, 아, 이억 오백이십오만 원, 그리고 이천사 년에 지어진 건물이고 삼 종 일반 주거지역이에요. 그리고 어, 여기는 연면적이 지금 이백구십오 평, 거진 삼백 평이 나오네요. 자, 근데 이 건물 위치를 한번 보면 일단 대로변에 있어요. 자, 이렇게 대로변, 그리고 이 뒤로 삼성중앙역이 있어요. 여기 삼성중앙역이랑 한 백 미터, 백 미터, 백오십 미터 이 정도밖에 안 되고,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 바로 이렇게 자리 잡고 있는 건물이에요. 근데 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오면서 얘기했던 것처럼 그냥 이 건물만을 가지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제 비교 평가해 본다고 했는데, 이 건물 같은 경우 이천사 년에 지었고 건물의 외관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 지금 뭐 당장 뭐 아직 새로 지어야겠다 이런 것보다는 리모델링? 여기는 노출 콘크리트로 해가지고 지금 뭐 좀 청소를 잘한다거나 아니 외벽 뭐 살짝 정도 보는 건 내부는 제가 모르겠지만 뭐 크게 외부적으로는 청소 정도면 될 것 같고 돈을 들인다고 해도 많이 들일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산다면 그대로 가져가는 건물이 되겠죠. 그리고 여기는 지금 수익률이 일 점 육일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아, 일 점 육일 퍼센트의 수익률이라는 거를 생각을 뭐 건물을 처음 사시는 분이라면은 일 점 육일 퍼센트 이게 지금 말이 되나? 아, 그리고 최근에 오신 분들이 이런 생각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일 점 육일 퍼센트면 내가 일 점 육일 퍼센트 받아가지고 은행 대출이자 이 점 삼 퍼센트, 뭐 삼 점 몇 프로 내면 오히려 마이너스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건데, 이건 정말 어떻게 보면 완전 처음이신 분들이 이런 생각하시더라고요. 그게 아니라 이 건물을 사서 대출을 한 부분, 그러니까 대출 빼고 내 순수 투자금 으로 얼마를 살 거잖아요. 백칠십억이라면 뭐 예를 들어서 칠십억 가지고 백억 대출했다. 근데 여기서 월세를 받아가지고 백억에 대한 대출 이자를 내고 남는 게 일 점 육일 퍼센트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 점 육일 퍼센트를 받아서 대출 이자를 낸다는 게 아니라. 네. 근데 여기는 지금 대로변에 있고 요 라인은 제가 뭐 특히나 많이 다니는 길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요 라인이 길이 음, 다른 데 막힐 때도 좀 덜 막혀요. 요 라인이. 요 라인이. 왜냐면 이 라인에는 그렇게 막 직장이 많은 그런 건물들이 별로 없어요. 일로 쭉 직진하면은 청담동 나오고 청담 사거리 나오고 뭐 명품거리 나오고 뭐 이런데 좀 한산해요. 그리고 요 안쪽으로는 경기고등학교, 그러니까 뭐 제가 경기고등학교 나왔으니까 요 위치는 더더군다나 잘 알고, 그리고 지금 이 앞에 힐스테이트로 지은 것들, 뭐 신축한 아파트들이 원래는 상아아파트, 뭐 차관 아파트 이때 시절에 제가 뭐 상아아파트를 살았으니까 요 라인은 뭐 특히 잘 알죠. 그리고 이, 이 건물 옆에 옆에 있는 뭐 스시로바 거기 제가 또 단골집이기도 해서 요 라인은 잘 아는데, 이 라인이 대로변이긴 하지만 삼성동이고 대로변이에요. 그러니까 강남을 잘 모르는 분이 봤어요. 삼성동이 강남의 삼성동이고 대로변이다. 와, 이거 끝난 거 아니야? 어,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일 점 육일 퍼센트 받아들일 수도 있어. 맞아요. 다, 하나 더 있죠. 여기는 삼성동이고 대로변이고 또 지하철역이랑 백 미터 정도 거리. 그러니까 뭐 이 정도면 뭐 조건이 너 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여기는 와서 며칠을 있어 보면 어, 얘 생각보다 뭐 강남인데 사람이 별로 없네? 그리고 여기 임대 들어와 있는 내용들을 보면 뭐 일 층엔 부동산이 있고 위로는 이제 층별로 지금 임대가 돼 있는데, 그렇게 여기가 유동인구가 많거나 막 차들이 많거나 막 그렇지 않다는 거를 느낄 수 있어요. 와서 있어 보면 뭐 여기 어, 어떻게 보면 이 길 건너는 주택가고 이 안쪽도 다 주택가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삼성동 이 안쪽으로 들어가면 고급 주택단지 있고 뭐, 뭐 연예인들도 살고 뭐 아주 부자이신 분들이 단독주택을 지어 살죠. 그러니까 그러고 이제 학교가 있고 하니까 여기는 상권이 발달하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뭐 학교 앞 상권도 여기는 거의 없고 경기도학교는 정문도 상권이 그렇게 있지 않거든요. 여기는 또 특히나 후문 쪽은 거의 주택가라서 상권이 있는 그런 쪽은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건은 좋은데 강남, 삼성동, 대로변, 지하철역 바로 앞, 이 여건은 너무 좋은데 그 여건이 뭐랄까요? 뭐 예를 들어 차, 차 자동차인데 차가 뭐 내구성도 좋고 연비도 좋고 뭐도 좋고 뭐도 좋고 한데 근데 그 차가 별로 안 예뻐. 내지는 인기가 없어. 그런 것들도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랄까? 여건은 좋지만 그 여건들이 다 합쳐졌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거는 저는 아니라고 보거든요. 이 위치는 조금 그런 부분에서 좀 좀 약하다? 음, 발달되기가 여기는 좀 쉽지 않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드는 위치예요. 그러니까 여기도 매물이 나온 지는 좀 됐는데 아직까지 거래 안 된 이유가 그런 것 같고, 이 건물이랑 제가 두 번째 보여줄 건물, 보여드릴 건물을 좀 어, 비교 평가하면서 좀 얘기를 해드릴 거예요. 그러면 다음 현장 일단 가서 보도록 할게요. 네, 두 번째 건물에 왔는데요. 이 건물 한번 먼저 보도록 할게요. 삼성동 구 다시 육 번지고 이백육십억이에요. 백육십이 점 육이 평이고 평당 일억 오천구백팔십칠만 원. 천구백칠십오 년도에 지었어요. 엄청 지은 지가 오래됐죠? 그때 당시 뭐 다가구 주택 이런 거였던 것 같네요. 그리고 삼 종 일반 주거지역이 있고, 이건 연면적이 백오십 점 칠 평, 수익률이 일 점 일이 퍼센트입니다. 제가 아까 주소 불러드린 거를 한번 검색해서 위치를 한번 보세요. 여기는 이제 강남구청역이랑 가깝죠. 그리고 보건소랑 여기 가깝고, 일로 이제 쭉 가면은 여기도 이제 학동 사거리 나오는 그 위치라고 보시면 되고, 밑으로 내려가면은 또 지하철역이 나오죠. 근데 여기는 지금 위치로 보시면 road view로 한번 보세요. 위치로 보시면 대로변이 아니라 대로변에서 조금 들어왔어요. 들어온 게 한 백 미터, 백오십 미터? 백 미터 내외 이제 들어와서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여기 사거리에 있고 이제 북쪽에 도로를 어, 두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 첫 번째 봤던 거랑 이 두 번째 봤던 거랑 어떤 게 위치가 더 낫냐 생각해 보면 당연히 뭐 지하철역 백 미터고 뭐 대로변에 있고 그리고 뭐 삼성동이고 거기 위치, 여기도 어차피 삼성동이니까 그건 뺀다고 하더라도 지하철역 백 미터 그리고 대로변이 더 낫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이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이거 동의하시는 분도 있고 안 하시는 분도 있으실 테니까. 근데 저는 이 위치가 낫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일단은 구 호선보다 칠 호선이 더 낫거든요.
왜냐하면 구 호선은 그 구 호선이 지나가는 도로가 일단 좁아요. 도로가 좁고 거 주위에 뭐 고층 빌딩 많이 지어놨는데 저는 별로 희말택이 있다고 보지 않거든요. 구 호선이 있는 그 라인 자체가 칠 호선이 구 호선보다는 더 낫고 뭐 구 호선보다는 당연히 이 호선이 낫고 그렇겠죠. 근데 여기가 저는 위치상으로는 더 낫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그리고 예를 들면 이 건물은 지금 일억 오천구백, 뭐 일억 육천이라고 칠게요, 평당. 근데 짓기 전이고 그 삼성동 아까 첫 번째 봤던 거는 지어진 거예요. 물론 이십 년 가까이 됐으니까. 근데 그게 지금 이거보다 더 비싸단 말이에요. 근데 물론 그 가격, 절대 가격으로 보면 첫 번째 건 백칠십억이고 이, 이거가 이백육십억이니까 이게 일 대일로 비교하는 게 안 맞다 생각할 수 있는데, 제가 말하는 건 입지상의 가치가 어느 게 더 높냐 낮냐를 얘기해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이게 가격을 더 낮게 책정했는데 만약에 둘 중에 꼭 선택해야 된다면 저는 이걸, 이 위치를 선택할 거란 말이에요. 그럼 물론 첫 번째 게 뭐 아까 뭐 그런 요건에도 불구하고 그런 요건이 영향을 좋게 받을 만한 그런 여건이 아니라고 제가 했는데 여러 좋은 조건이 있지만, 그러니까 그건 무조건 사는 게 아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진 않아요. 물론 가격이 그 정도로 지금 책정돼 있으니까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물론 가격을 여기서 조정이 돼서 제가 생각하는 가격 정도가 된다. 그럼 뭐 전 당연히 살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럼 제가 거, 건물에 드릴 수 있는 돈이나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 다르기 때문에 그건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이거랑 그거랑 위치를 일 대일로 놓고 본다. 그러면 저는 이 위치를 한다. 이런 얘기라고 보시면 되고, 그러면 지금 이 건물 같은 경우에 일억 육천 주고 사는 게 맞냐? 그거는 전 좀 뭐 그건 별개의 얘기라고 생각해요. 그거랑 이거랑 비교했을 때 위치상으로 이게 더 낫다. 그리고 예를 들면 지금 있는 가격을 그대로 받아들여서 누군가 꼭 이 가격에 결정을 해야 된다고 친다면 이십오억 이상 들어갈 것 같단 말이에요. 건물 뭐 제대로 지려면 삼십억은 들어갈 것 같아요. 그러니까 대략이에요. 저 이거 얘기한 것도. 근데 저는 이걸 사서 짓지 그거를 그냥 사서 갖고 있지는 않을 것 같아요. 물론 이거 정확히 판단을 하려면 이거 설계 떠보고 설계를 기반으로 해서 여기 건축비 얼마 들어가고 그 건축비를 해서 드렸을 때 여기 금액대가 얼마 되고 뭐 여기 사무실 평당 얼마고 뭐 상가는 평당 얼마고 그걸 따져봤을 때 이게 수익률이 어느, 어느 정도 상승할지 따져보고 해야 돼요. 근데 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건물 사기 전에 설계비 드리고 그리고 그거 가지고 건설회사 만나가지고 건, 건축비까지 다 따지고 그러면 그거 너무 많이 돈이 들어가고 품이 들어가고 하는 거 아니냐. 그거 그렇게 하, 하기는 좀 현실적으로 어렵지 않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물론 설계를 백 퍼센트 설계를 다 받아볼 수는 전 없다고 봐요. 하지만 어느 정도의 러프한 뭐 층당 몇 평이 나오고 대략 어떤 구조, 그러면 그거 하는데도 뭐 본인이 처음 부동산 쪽 뭐 건물을 사는 분이라면은 그거 해보는데도 돈이 들어갈 거고 그거 해주는데도 많지 않아요. 그렇지만 그냥 내가 원하는 대로 쉽게 쉽게 되는 건 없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그걸 여러 설계 회사를 찾아보고 하면서 잘 협의를 봐가지고 그걸 하고 그런 과정이 건물을 갖게 되는 공부인 거지, 그냥 있는 건물 보고 아 이거 얼마니까 살까요 말까요 이렇게 하는 거는 뭐 전혀 뭐 고, 공부가 되진 않죠. 그거는 오늘 봐도 아니면 한 달 뒤에 봐도 누가 봐도 그거는 똑같이 알 수 있는 거니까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 건물, 이런 건물을 한다 내지는 이 건물과 어떤 건물이 비교가 된다, 고민이 된다. 근데 그 건물은 다 그대로 갖고 가도 되는 거고 뭔가는 지어야 된다 하면 가설계 해봐야 되고 당연히 임대료 따져봐야 되고 그거로 인해서 수익률이 어느 정도 될지, 그리고 건축을 한다고 했을 때 건축비, 그리고 그 외 잡비 같은 거. 만약에 저는 이거를 신축을 한다면 잡비를 적어도 육억에서 많이 잡으면 한 육, 칠억 정도는 자, 잡비를 잡을 것 같아요. 민원 합의 비용이라든지 생각지 못한 비용들도 들어올 수 있으니까 좀 넉넉히 잡아놓고 우리가 수익률을 따져서 그래도 괜찮다고 했을 때 하는 게 맞거든요. 그리고 이 건물 같은 경우 다 상가가 들어와 있단 말이에요. 지금 일 층 뭐 식당이, 식당이 하나, 두 개, 카페 또 식당, 이 층은 헤어, 메이크업, 뭐 네일, 뭐 스파 뭐 이런 것들이 들어 있으니까 여기는 상권이 충분히 살아있는, 그러니까 아파트 단지 앞에 있기도 하고 옆에 이제 고급 주상복합이 있기도 하고, 그게 아니라도 여기는 사옥을 지어도 저는 뭐 괜찮은 위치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직원들이 출퇴근할 위치가 충분히 되고 누군가가 찾아오기도 괜찮고, 물론 사옥에서도 A급, B급, C급 입지는 다르거든요. 근데 여기는 뭐 사옥으로 한다고 했을 때도 뭐 A급에 가까운 위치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일단 가격은 빼고 얘기하는 거니까요. 그 뭐 상세한 가격 이게 맞나 틀리나 이런 것들은 제가 뭐 냉정하게 얘기하기에는 <laughs> 이 건물 주인분들이 생각하기에 좀 기분이 그럴 수도 있으니까 얘기하긴 그렇고, 이 건물은 명도가 되냐 안 되냐도 또 관건이겠죠. 새로 지으려면 명도가 돼야 지을 수 있는 거니까요. 아, 그리고 제가 영상에 써 있는 댓글들 보니까 상담 어떻게 신청하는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종종 있으신데, 네이버에서 연금형 부동산 연구소 검색하시면 상담 신청하실 수 있는 것들을 찾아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어찌됐건 이 건물과 첫 번째 건물 비교해보면 강남을 모르는 분들은 대로변 건물이 위치가 더 낫다고 생각하겠지만 저는 여기가 더 낫다고 생각해요. 임대하기도 그렇고 앞으로 갖고 있기도 그렇고, 그런 부분에서 저는 이쪽 건물이 좀 더 입지가 나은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면 세 번째 건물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 번째 건물 나왔는데요. 세 번째 건물 일단 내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건물이에요. 아, 주변 여건문도 볼게요. 바로 이제 대로변이죠. 여기 왕복 사 차선 도로. 그리고 저 밑으로 내리가, 내려가면 선정릉역 사거리입니다. 네. 여기 이렇게 막 모양을 어, 한일빌딩은 아니고 모양을 이렇게 내놓은 건물이에요. 자, 이 건물은 삼성동 삼십오 다시 구 번지, 가격은 삼백억이고요.
백십칠 점 오이 평, 평당 이억 오천오백이십칠만 원. 천구백구십 년도에 지었어요. 그러니까 삼십 년 정도 됐죠. 삼십 년 좀 넘었네요. 그리고 이종 일반 주거지역. 그러니까 대로변인데 이제 이종 일반 주거지역. 네. 그리고 연면적은 사백삼십칠 평. 수익률은 영 점 오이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이 삼성동의 특징이 수익률이 지금 상관이 없는 <laughs> 시장이에요. 그러니까 뭐 명품에 물건이 많이 들어간다고, 명품백에 물건이 많이 들어간다고 비싼 건 아니잖아요. 작고 비싼 것도 있으니까. 지금 어떻게 보면 삼성동이 지금 그런 상황인데 영 점 오이 퍼센트의 수익률이 이게 왜 이런지 잘 모르겠어요. 왜냐면은 그렇다고 치면 너무 심한 수익률이잖아요. 그리고 대로변이니까, 그리고 여기 뭐 선정 능력이 있으니까 그게 그만한 가치다, 앞으로 좋아질 거다, 혹시나 이게 종상향이 되지 않을까, 뭐 여러 기대감이 있을 수도 있는데 월세를 진짜 백 퍼센트 다 따져서 다 합산을 해서 수익률을 했는데 영 점 오이 퍼센트다. 삼성동 대로변이고 뭐고 간에 저는 안 해요. 네. <laughs> 왜냐면 대로변이라는 거 조, 좋은 요건, 요건이란 말이에요. 좋은 요건인데, 근데 그 대로변이 뭐 면죄부는 아니란 말이에요. 대로변이지만 좋은 대로변이 있고 안 좋은 대로변이 있고, 이거 하기엔 좋은데 저거 하기엔 안 좋고, 내지는 대로변인데 별 볼 일 없고, 내지는 어떤 대로변에 늘 차가 막히고, 내지는 접근성이 별로 안 좋고, 지하철역이 있긴 하지만 그 노선이 다른 외부 지역에서 들어오는데 그렇게 좋지 않고, 뭐 이런 요건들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만약에 저라면, 그러니까 지금 여기가 대로변인 요건이, 대로변이라는 조건이 좋은 건 맞단 말이에요. 좋은 건 분명히 맞는데 그 대로변이기 때문에 무조건 얼마를 받아야 된다, 무조건 평당가가 얼마야 된다, 이런 거는 아니란 말이에요. 어느 정도 감안은 되긴 되는데, 여기가 예를 들어서 테헤란로 대로변이다. 아우, 더 비싸야죠. 테헤란로 대로변이면 뭐, 아, 이거 지금 너무 싼 거죠. 그렇지만 여기는 그런 정도는 아니란 말이죠. 그리고 이 사거리가 그렇게 또 막 그 번화한 사거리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는 가격이랑은 좀 갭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제가 꼭 이 가격을 뭐 삼백억짜리를 사야 된다, 뭐 평당 이억 오천짜리를 해야 된다, 그렇다면은 저는 뭐 이렇게 작은 대로변, 뭐 왕복 사 차선보다는 좀 더 넓은 거에 차라리 대로변이 아닌 대로변 이면이 저는 더 낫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뭐 이 호선 라인의 대로변 이면, 뭐 이런 쪽을 더 선호하면 선호했지, 지금 이 상황에 뭐 이런 여건에는 저는 하기는 조금 마음이 딱 쓰지는 않을 것 같아요. 물론 좋은 여건이지만 삼성동 강남이기도 하고 삼성동이기도 하고 지하철역도 가깝고 대로변이기도 하지만, 그렇지만 그만한 효용이 있어야, 제가 이 전 영상에서 얘기해드렸듯이 건물이라는 건 결국에는 임대가 안 되면 말짱꽝 도루묵이란 말이에요. 근데 지금 어떻게 보면은 임대시장, 임대 가격과는 좀 동떨어진 정도의 가격 상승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강남 전체가 지금 그런데 삼성동이나 뭐 청담동, 청담동은 원래 그랬었고 그 뒤에 뭐 신사동이라든지 뭐 이 삼성동이, 삼성동은 지비씨 개발 때문에 이 임대료와 상관없이 가격 상승이 있단 말이죠. 근데 결국에는 본질적으로는 임대랑 건물 가격이랑 동떨어질 수는 없단 말이에요. 이게 본질적으로 근본이지, 임대가 기본이지, 임대가 없는 건물이라는 거는 가치가 없는 것과 같단 말이에요. 신축용 건물 빼고는. 근데 지금 이거는 정말 영 점 오이 퍼센트가 맞다. 그렇다면은 어, 저는 다른 쪽을 생각해 볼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이제 세 개를 보면서 두 개는 비교를 해봤고, 요 세 번째 마지막 거는 여러 여건이 좋지만 첫 번째 것과 어떻게 보면 여기는 여건이 비슷해요. 그렇지만 첫 번째 거랑 여기랑 비교했을 때는 첫 번째 거보다는 얘가 더 위치는 나아요. 왜냐하면 그 첫 번째 라인은 사실은 여기랑은 비교가 안 되죠. 또 <laughs> 같은 대로변이지만 거기는 뭐 주택가 쪽인 거고 앞으로 뭐 상권이 발달하기는 어려운데 여기는 그래도 좀 어느 정도 발달이 돼 있고, 그리고 또 향후에도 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좀 첫 번째보다는 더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건물을 보면서 비교를 해드렸는데 앞으로도 뭐 논현동, 역삼동도 이렇게 어, 건물 모든 것들, 아 이거는 별론데 애초에 아닌 것들까지 다 보지 않고 어, 요거 요거는 비교해서 볼만하다 이런 것들을 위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강남 건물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재생 목록에 강남 꼬마빌딩 내용 그 섹션을 보시면 이전에 제가 찍었던 내용들을 한번 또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